안녕하세요, 고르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와, 뭐야 이 게임? 긴장감 미쳤는데? 와, 이건 또 뭐야? 어? 이게 뭐야? 인사이드 소개 시작합니다. 인적 없는 어두운 숲속, 소년이 덤불 사이에서 나타나 무엇인가로부터 도망치고 있습니다. 소년은 주위를 살피며 숨을 죽이고 조심스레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런 소년의 주위에도 결국 발각되어 시작되는 추격전. 소년은 강을 건너 사냥개를 따돌리고 버려진 농가를 지나 정체불명의 건물 안으로 숨어듭니다. 건물 안에 펼쳐져 있는 기괴한 장면. 천장에는 알 수 없는 기계 헬멧이 매달려 있고 배경엔 의식을 잃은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앉아 있습니다. 소년이 헬멧을 쓰자 움직이지 않던 사람들이 소년의 행동을 따라하게 됩니다. 이로써 사람들을 조종할 수 있게 된 소년. 소년은 사람들을 조종하여 방을 탈출합니다. 여기는 어디인가? 이 사람들은 무엇인가? 소년은 누구고 왜 쫓기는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질문. 인사이드는 왜 삼 점인가? 엥? 저에게 이 게임은 십 점 만점에 한 삼 점 정도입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칠일 발매된 게임 인사이드는 전작인 림보와 비교하여 더 잔혹하고 불쾌한 요소, 더 어두워 보이는 스토리 등 개발사 플레이데드만의 색이 잘 녹아들었습니다. 만약 이런 불쾌한 요소나 어두운 이야기를 싫어하는 분들은 이 게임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은 이동과 상호작용키로 간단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퍼즐들을 풀며 게임을 진행하게 돼요. 림보를 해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좀 쉬워진 듯 합니다. 달라진 건 난이도만이 아닙니다. 다양한 각도의 사용이 시야를 넓게 만들어 평면 게임이지만 입체적인 그래픽의 쓰리디 게임을 하는 느낌을 줍니다. 거기에 소년이 뛰는 소리, 추격하는 사람이나 개와의 거리가 줄어들수록 가까워지는 소리, 이에 생기는 긴장감, 이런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난이도가 쉬워지긴 했지만 이런 긴장감 덕분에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감탄한 부분은 배경에서 들려오는 백색 소음이었습니다. 숲에서 들려오는 비 내리는 소리, 긴장감이 고조되는 부분에서 들려오는 심장 소리 등 공간이나 상황에 알맞은 백색 소음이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주게 됩니다. 솔직히 게임 자체는 어디에나 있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런 요소들이 다른 게임과의 차별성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고르지님, 삼 점이라면서요. 들어보니 완전 만점짜리 게임인데요? 진짜 제 취향이긴 해요. 남들한테 얼른 소개하고 싶었어요. 엔딩을 보기 전까지는 말이죠. 사실 이게 대체 뭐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게임입니다. 좋은 연출력, 훌륭한 분위기 조성. 근데 스토리가 좀... 저는 소설이든 영화든 게임이든 등장한 떡밥이나 의문을 후반에 해결해 나가면서 와, 이게 이런 거였어? 그래 이거지! 이런 말들이 나오게 만들어 플레이어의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게 제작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오히려 이 게임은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 우리가 이걸 왜 넣었게? 생각해봐! 하며 소년이 대체 누구인지, 기관의 생명체들은 대체 무엇인지 플레이어가 정확한 답이 아닌 스스로 확신 없는 추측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끝까지 하고 나면 그래서 대체 이게 뭔데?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습니다. 이 인사이드라는 게임은 그저 우리는 게임에 이 정도의 디테일까지 신경 쓰고 이런 연출도 엄청 잘해 라고 뽐내는 듯한 게임이었습니다. 다음 게임은 부디 본인들의 훌륭한 연출력으로 좀 더 이야기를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으면 좋겠네요. 간단히 평가하자면 소름 돋는 연출력과 현실 같은 긴장감, 하지만 꿈 같은 찝찝함의 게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steam에서 이만 천 원에 즐길 수 있고 좋은 장점들이 하나의 단점에 가려져 너무 아쉽게 느껴진 게임. 나 다 깬 거 맞아? 그래서 이게 뭔데? 인사이드에 대한 고르지의 소개였습니다. 게임에 흥미가 생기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